저는 한 번에 이 시험을 통과하는 게 굉장히 간절했어요. 제가 뒤돌아봤을 때 잘했다고 생각한 건, 안녕하세요, bada입니다. 오늘은 PTE 시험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하는데요. 저는 피티이를 삼 주 동안 공부하고 일 트에 overall 칠십칠 점을 받았습니다. 어떻게 삼 주 만에 목표 점수에 도달하게 되었는지, PTE 시험이란 대체 뭔지 탈탈 털어서 알려드릴게요. 먼저 피티이는 호주, 뉴질랜드 등의 국가에서 인정되는 영어 시험입니다. 간호사 면허, 간호대 입학, 유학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주로 준비하는 시험이에요. 본격적으로 시험 공부를 하기 전 여러분들이 꼭 준비해 주셔야 되는 게 있는데요. 먼저 앱유니 사이트를 구독해 주셔야 됩니다. 대부분의 기출문제가 올라와 있는 사이트이고요. 실전에 가깝게 연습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구독해 주셔야 합니다. PTE 카페에 가입하는 것도 저는 큰 도움이 되었어요. 피티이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토익이나 토플처럼 많진 않다 보니 이곳에서 교환하는 정보 하나하나가 되게 소중하더라고요. 지미쌤 유튜브에도 업로드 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주차별로 어떻게 공부를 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항상 이런 표를 만드는 편이에요. 이런 표를 만들어서 어느 정도의 시간이 남았고 내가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할지 좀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편입니다. 특히 PTE 시험 같은 경우에는 영어의 뭔가 본질적인 실력을 올리는 시험이라기보다는 점수를 따기 위한 시험에 가깝기 때문에 보다 전략적으로 공부에 임하는 것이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먼저 일 주차에는 시험 유형을 파악했습니다. 피티이에는 공부 영역이 정말 많은데요. 이 중에서 우리가 꼭 잡고 가야 되는 게 RA, RS, DI, RL, WE, 그 다음에 더블유에프디입니다. 이게 speaking, writing, reading, listening이 굉장히 세분화되어 있고 영역이 되게 많은데 저는 삼 주밖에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버릴 걸 확실히 버리고 갔습니다. 예를 들어서 약간 수수께끼 같은 <laughs> 문제를 내는 파트가 있어요. 그런 부분은 그냥 과감하게 공부를 아예 하지 않았고요. 크게 중요하다고 요구되는 섹션 위주로 먼저 공부를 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알에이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알에이는 Read Aloud의 약자인데요. 말 그대로 지문을 굉장히 유창하게 읽으면 되는 시험입니다. 저는 평소에 shadowing도 많이 하는 편이고 미드를 보면서 따라하는 것도 좋아해서 Read Aloud에서 딱히 어려운 점은 없었고요. 처음에 기출문제로 제 실력을 파악할 때부터 알에이는 꾸준히 팔십 점이 나왔기 때문에 따로 열심히 공부를 하진 않고 입을 푸는 정도로만 연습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RS, 이게 조금 어려운데 알에스가 Repeat Sentence의 줄임말이에요. 문장을 듣고 그걸 그대로 말하는 <laughs> 파트입니다.
A study skill seminar is on for the students who require assistance.
이게 말로만 들었을 때는 쉽다고 생각했어요. 어차피 shadowing 할 때도 나오는 말을 그대로 따라 하는 거고 이게 그렇게 어렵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보통은 두 가지 전략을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앞에 세 단어를 집중적으로 들어서 유창하게 말하는 것처럼 에이아이를 속인다. 이게 에이아이가 채점하는 시험이기 때문에 정말 정확하다기보다는 에이아이를 속이는 게 더 중요한 시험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공부하시는 분들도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단어의 앞글자를 따가지고 먼저 노트에 적어 놓은 다음에 그걸 보고 한글 뜻과 대충 묶어서 나오는 대로 <laughs> 말을 하는 식으로 연습을 했습니다. 이게 정말 쉽지 않답니다. 그래서 저도 이 파트에 굉장히 공과 시간을 많이 들였어요. 일 주차에 공부를 딱 해보니까 알에스를 정말 못하는구나를 알겠더라고요. 알에스는 몰아서 백 개씩 하는 것보다 매일 이십 개씩 하는 게 훨씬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앱유니로 매일 스무 개씩 연습을 했고요. 나중에 말씀드릴 더블유에프디라는 파트가 있는데요. 그걸 다 외우니까 알에스도 같이 늘더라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앱유니에서 사용하는 구조의 문장이 비슷한 게 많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PTE 골드라는 유튜브 채널도 있는데요. 이걸 활용해서 시험 당일과 전날에도 배속을 높여서 연습을 했습니다. DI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를 묘사하는 시험입니다. 말 그대로 그래프나 이미지를 주고 제가 그거를 설명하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어느 정도 템플릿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금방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golden keyword라고 불려지는 것이 있는데요. 되게 감사한 분께서 블로그에 업로드를 해주셔서 저도 열심히 서치를 해서 그분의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알엘은 Retell Lecture이에요. 한 일 분 정도 되는 lecture가 나오고 그걸 들은 다음에 그걸 다시 재진술하는 시험인데요. 저는 이 파트 경우에도 템플릿이 정해져 있어서 기본적으로 템플릿을 다 외우고 갔고 거의 받아쓰기 하다시피 dictation 하다시피 다 받아 쓴 다음에 거기에 맞게 끼워 넣는 연습을 했습니다. 저는 디아이알엘이 은근 저의 골칫덩이이자 애증의 파트였어요. 앱유니로 연습을 할 때 제 발음에 문제가 있어서인지 십 점대가 계속 나오더라고요. 알에스나 알에이는 괜찮게 나오는데 디아이와 알엘은 왜 이렇게 나올까? 이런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았던 지점입니다. 저는 앱유니로 계속 연습을 하면서 제 발음이 잘 인식되는 템플릿으로 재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맥시멈이나 미니멈 수치가 보이는 경우에는 반드시 이걸 언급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제가 이걸 정리해 놓은 제 블로그 글을 설명란에 링크해 둘 테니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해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에이에스큐 아까 말씀드린 그 약간 수수께끼 같은 문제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각이 네 개인 도형은 이런 식으로 영어로 질문을 하면 제가 영어로 답을 해야 되는 거죠.
이렇게 들으면 되게 쉽지만 좀 상식을 요구하는 문제들이 많았어서 저는 에이에스큐는 과감히 버렸습니다. 그때 신유형 문제가 나왔었고요. 이건 답변을 하지 않더라도 점수에 큰 상관이 없다고 해서 따로 답변하지는 않았습니다. 저는 한국인이다 보니까 reading 점수가 크게 문제가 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른 분들 보면 기출이 나오는 부분을 다 외우는 분들도 계시던데 저는 그렇게까지 하기에는 뇌 용량의 한계가 있어서 그냥 포기하고 문제를 푼 다음에 지피티한테 물어보고 오답 분석하는 정도로만 공부를 했습니다. 아이엘츠나 토플에 비해서는 확실히 문제가 쉽고요. 순서 배열이나 뭐 전치사, collocation 이런 거를 중심으로 봐야 하는 그런 문제들이 많습니다. Writing, writing은 writing an essay가 있는데요. 이 파트에서는 템플릿을 열심히 외우고 주제에 맞게 잘 끼워 넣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되게 유명한 템플릿 중에 하나인 The Contribution of blah blah로 시작하는 템플릿이 있는데요. 제가 시험 전날에 카페에 검색을 하고 있는데 그 템플릿이 더 이상 안 먹힌다는 글이 많았습니다. 그 템플릿을 사용한 경우에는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걸러서 점수가 낮게 나온다든지 이런 글을 많이 봐가지고 부랴부랴 다시 <laughs> 문제를 외웠습니다. 제가 쓴 템플릿은 요거고요. 혹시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 블로그에 가시면 잘 정리해 놓았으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 이엑스라고 표시해 둔 부분에는 그 문제에서 따올 수 있는 것들을 따와서 그때그때 써야 하는 부분인데요. 그래서 뭐 development, globalization, sustainability, accuracy, safety 뭐 이런 되게 보편적으로 잘 쓰이는 단어들을 몇 개 그냥 외워갔어요. 그러면 그 중에서 골라 쓸 수 있으니까 템플릿을 외워갔습니다. Listening은 에이치아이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듣다가 단어를 잘못 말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 부분을 체크하는 그런 파트가 하나 있고 fill in the blank라고 해서 들리는 걸 듣고 빈칸을 채워 넣는 파트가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단복수 시제 유의해서 끝까지 들으려고 노력을 했고요. 안 들리는 단어가 나올 수 있죠. 그때도 어떻게든 끼워서 문단의 문맥을 보고 끼워서라도 쓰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공부할 때는 잘 못 들은 단어들은 따로 정리를 해두었어요. 이 파트의 가장 관건은 더블유에프디인데요. 더블유에프디라는 게 뭐냐면 딱 한 번 들려주는 음성을 듣고 관사, 시제, 그리고 수일치 이런 것들을 완벽히 들어서 완벽히 받아쓰면 되는 겁니다. 이게 사실은 받아쓰기라고 하면 굉장히 쉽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게 정말 후루룩 지나가고 쓰는 것과 듣는 것을 동시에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저는 이게 WFD 같은 경우에는 정리해서 올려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제가 이래서 꼭 카페를 일 주차에 가입하라 말씀드린 겁니다. 이제 처음에는 하루에 스무 개씩 외우려고 했어요. 근데 외우면 또 앞부분을 까먹고 외우면 또 앞부분을 까먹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하루 날을 잡고 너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는 마음으로 백구십 개를 처음부터 끝까지 읽으면서 한 바퀴를 다 돌았습니다. 이 더블유에프디를 연습할 수 있는 사이트가 있거든요. 실전처럼 이제 듣기가 나오고 제가 그 속도에 맞춰서 타이핑을 할 수 있는 그런 사이트인데, 이 사이트에서 연습을 하면서 틀린 단어를 종이에 계속 하이라이트를 했습니다. 이렇게 계속 열 번 정도 십 회독을 한 것 같아요. 이제 틀린 부분이 점점 줄어나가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외워지더라고요. 왜냐하면 공부를 하는 과정에서 타이핑을 하고 틀린 단어를 또 하이라이트를 하고 한 번 더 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여러 번 반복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성 파일도 같이 공유해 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 음성만 자기 전에 십 분씩 듣고 자기도 했습니다. 저는 한 번에 이 시험을 통과하는 게 굉장히 간절했어요. 이게 시험이 저렴한 시험도 아니고 제 기억에 이십 얼마를 줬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래서 육십오를 넘는 게 간절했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초등교사 자격증이 있고 이걸 뉴질랜드 교사 자격증으로 바꾸려고 이 시험을 본 건데요. 그러려면 each 육십오를 넘어야 해요. 간호학이나 대학 입학도 비슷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이엘츠 칠 점 영을 넘는 것이 저의 목표였기 때문에 그냥 백구십일 문장을 무식하게 다 외웠습니다. 그리고 안 들리는 인도 발음, 뭐 호주의 그 악센트가 특이한 발음들, 잘 안 들리는 발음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사이트에서 인도 발음으로 <laughs> 설정을 해서 연습을 했어요. 그러면 실전에서 굉장히 잘 들립니다. 이렇게 구글 스프레드시트로 매일매일 공부를 했고, 제가 뒤돌아봤을 때 잘했다고 생각한 건 중요한 분야를 매일매일 공부했어요. 하루도 거르지 않고 꾸준히 하려고 노력을 했고, 공부를 하면 매일매일 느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반드시 기록을 하려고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알에이 실수를 줄여야 된다. 삼십 초를 알차게 다 쓰자. 그러니까 알에이가 아까 말씀드렸던 read aloud, 본문을 읽기 전에 예독할 시간을 주거든요. 마치 아나운서처럼 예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독을 할 때 저는 좀 빨리 읽혀서 그냥 십오 초 정도 쓰고 말았는데 그러면 안 되겠다. 이런 깨달음? 그러니까 스스로 얻는 깨달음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런 걸 잘 기록을 해놓으시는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시험장 후기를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저는 부산에서 쳤고요. 마이크 관련해서 말이 많긴 하던데 저는 통상적으로 카페에서 불운이라고 불리는 사 번 자리에서 쳤습니다. 처음에 마이크에서 약간 물 먹은 소리가 나고 목소리가 너무 작게 녹음되길래 이제 손들어서 헤드폰 교체를 요청드렸고요. 교체해서 받았을 때 또 너무 크게 <laughs> 녹음이 되는 것 같아서 좀 걱정이 됐는데 speaking이 평소처럼 비슷하게 잘 나온 거 봐서는 큰 문제가 되진 않는 것 같습니다.
다른 분들은 뭐 두 시간만 해도 나온다, 왜냐하면 에이아이가 매기는 시험이니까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하던데, 저는 다음날 저녁 아홉 시에 밥을 먹고 거실에 앉아서 내 점수는 대체 왜 안 나오는 걸까 하고 있는데 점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혹시 점수가 안 나오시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기다려서, 기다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이 시험은 사실 발음이 좋은 사람이 굉장히 유리한 시험이라고 생각을 해요. 피티이를 준비하시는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